네, 반갑습니다. 다코스티비의 다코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감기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올해 어, 이천십구 년 올 한 해도 어, 항상 좋은 일 있으시고 어, 앞으로 하시는 일, 그다음에 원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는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오늘 그 직장인, 어, 창업 준비, 어, 본격적인 창업 준비 관련해서 제가 오늘, 어, 어, 올해, 어, 삼월에 오픈할 예정인 가게, 어, 첫, 어, 계약을 마치고, 어, 상가, 어, 인테리어를 위해서 지금 현재 가고 있습니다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오늘 이제 좀 이따가, 어, 상가 인테리어 하시는 사장님과, 어, 만날 약속을 했는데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이따 현장에 제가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, 어, 지금부터 이제, 어, 창업 준비를 하는지, 또 어떻게 상가 인테리어 할 때 어떻게 또 잘 준비를 하는 것인지 실질적으로 제가 영상을 점차적으로 찍으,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끝까지 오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제가 지금 영상, 어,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곳이 제가 추후에, 어, 여기서 저만의 장사를 할 장소입니다. 지금 여기 인테리어, 기존 인테리어를 다 철거했기 때문에 지금 횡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요. 어, 지금 여기에 좀 이따가 인테리어 사장님 오셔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이 가게를 어떻게 이제 공사를 할 것인가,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천정형 에어컨도 다 없습니다. 없고 관련해서 인테리어 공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계속적으로 협의를, 어, 해봐야 되는 첫 이제 시작 스타트점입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에서 저만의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된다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, 어, 영상을 또 찍을 것 같고요. 지금 처음에 제가 와봤는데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. 감회가 새롭고, 아, 진짜 이제 시작이구나. 여기서부터 이제, 어, 저와 제 와이프 그리고 우리 가족의, 어, 인생이 다시 시작을 하는구나 하는 또 그런 또 무거운 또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. 네. 그렇지만 열심히 해가지고 성공을 하는 것으로 한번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어둡게 나오네요. 네. 좀 이따가 또 인테리어 사장님 오시면 협의를 해보는 것으로 하고요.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. 지금, 어, 이제 인테리어 사장님과, 어, 이제 가게 관련해서 미팅을 다 하고요. 미팅 다 하고 이제, 아, 이제 처음 만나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오늘 완벽하게 모든 인테리어가 다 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일단은 기본적인, 어, 저희 생각, 저희가 어떻게 매장 안에 인테리어 할 것인가, 어떻게 뭐 배치를 할 것인가 관련해서 사장님과 일 차적으로 미팅을 끝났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집에 가서 관련 또 어떻게 또 다른 기구들, 또 집기류들, 또 나머지 가전제품들 어떻게 또 설치를 하고 할 건지를, 또 배치를 어떻게 할 건, 어떻게 할 건지를 또 한번 생각을, 어, 해봐야 되지 않나, 지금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.
아, 이제 지금 첫 시작인데요. 어, 첫 시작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올 한 해, 어, 이천십구 년인데요. 십구 년 한 해도 여러분들 정말 소망하시는 거, 어, 원하시는 거, 꼭 목표하시는 바를 꼭 이루시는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제, 저 그 다크호스 채널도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, 또 도움되는, 어, 영상을 만들어서 항상 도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